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오늘의 만나. 누가는 예수 안에 생명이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생명은 죽음과 반대 개념입니다. 죽음은 어두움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죽어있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다시 주시기 위해 주님이 오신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생명은 빛이기에 어두움은 그 빛에 살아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빛이 비추어도 그 어두움이 깨닫지 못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을 잃어 믿음의 공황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교훈. 주님이 오셔서 많은 이적과 표적을 일으키며 자신을 밝히셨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자기 백성이라는 유대인에 의하여 십자가에 못 박게 되었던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을 잃어버려 믿음의 공황 속에 있는 사람들은 상태를 가되어 믿음이 오프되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여전히 예수님이 비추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생명이라고 성전이 무너지지 않았다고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오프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죽은 영혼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 모든 것을 다하시는 분이십니다. 받은 문자. 너 안에 생명이 있다. 보낸 문자. 세상의 논리와 사고들 속에서 사망의 원리를 따라 생각하고 길을 걸었던 모습을 돌아봅니다. 이미 죽음을 넘어선 생명이 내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적자 생존의 태그 속에서 살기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부르심의 소망으로 살아갈게요. 오늘의 기도. 주님, 의심과 두려움의 어둠 가운데서 우리 영혼에 생명을 주는 빛이 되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려움과 상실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있는 당신의 생명이 그림자를 몰아내고 하늘 부르심의 희망을 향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확신에서 위안을 찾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